로운아, 짐 좀 놓고 다녀.
빠빵.
장 봤어?
응. 빠빵.
빠방?
응.
그렇게 로운이가 그렇게 어지러놨는데 어떻게 빠방을 해?
응.
정리를 해야 빠방하지.
응.
이제 장본 거 이제 내려놓고 빠방 타, 로운아. 정리해.
응.
여기에다가 정리. 뭘 그렇게 넣어놨어요? 로운이 변기통에?
까지.
여기는 응가 싸는 데라고 했잖아, 엄마가. 그치?
까지요.
가방에는 뭐 있어요?
까지.
뭐 샀어요? 가방에 뭐 샀어요?
까지.
보여주세요, 엄마. 뭐 샀는지. 아, 손수건이구나.
까지.
제자리에다가 갖다 놓을래, 로운아? 제자리가 어디지?
아니. 까지.
제자리가 어디지, 로운아? 옳지. 거기에다가 예쁘게 올려놔주세요.
또. 우와.
제자리에 올려놔주세요. 어머머머.
빠빵. 짝가요. 짝가요.
조심.
까지.